네, 학령 인구 감소 현황과 그 대안을 모색하는 연속 뉴스입니다. 학령 인구 감소 여파로 교사 양성 체계에도 문제가 생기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. 대구교대 박판우 총장은 오히려 지금이 교육에 대한 투자를 더 늘려서 위기를 기회로 바꿔야 하는 때라고 강조합니다. 김도훈 기자가 보도합니다.
얼마 전까지만 해도 최고 선망의 직업이었던 선생님. 그래서 졸업 후 교사가 될 수 있는 교육대, 사범대에 수험생이 몰렸고 입시 점수도 높았습니다. 하지만 학령 인구 감소에 따라 이천이십 년 이전 한 해 세 자릿수였던 대구의 신규 초등교사 채용 인원은 올해 스물여덟 명까지 줄어드는 등 상황이 반전됐습니다. 때문에 앞으로 우수한 인재들이 교대, 사범대에 지원하지 않아 교사의 질이 떨어질 것이라는 우려마저 나오는 상황. 하지만 대구교대 박판우 총장은 학급당 스물여덟 명 이상인 과밀학급이 여전히 이십삼 퍼센트나 된다면서 전체 학생 수 감소만 보고 채용 축소 등 현재의 투자를 줄이는 것은 잘못이라고 지적합니다.
교육 환경이 나빠짐에 따라 가지고 어, 교육하기 힘든 나라가 되면은 오히려 또 출산율이 떨어지는 그런 악순환은, 어, 악순환이 반복되지 않을까.
또한 변화하는 시대 환경에 맞는 우수한 교원을 양성하기 위해 현재 사 년제인 교대를 오, 육 년제인 학석사 연계형으로 바꿔야 한다고 밝혔습니다.
교육대학 총장협의회에서는 지금 현재 교육대학 사 년에다가 최소한 한 일 년 정도 교육기간을 연장해서 교육 실습이라든지, 어, 에이아이 교육이라든지 이런 교육을 좀 더 강화해서.
다수 학생을 전제로 한 현재 교육 체계를 소수의 학생을 위한 심층, 창의성 교육으로 전환하는 등 학령 인구 감소 위기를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제안도 내놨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도훈입니다.